그러면 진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삶은 뭔가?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도록 모셔드리는 경건한 습관 한 가지만 권면하고 말씀을 마칩니다. 최종 결정에서 순종하자. 우리는 종종 신앙적인 삶에 대해서 착각해요. 이런 게 신앙적인 삶인 거라고 착각해요. 어떤 일이나 어떤 관계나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, 생각하는 거, 고민하고 생각하고 있으면 내가 신앙적으로 살고 있는 줄 알아요. 어, 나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것일까? 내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? 누구에게 조언을 구해야 되나? 이런 질문으로 시작하고 생각하는 과정만 있으면 내가 지금 신앙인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불순종에 동반되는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. 혼란, 염려, 우유부단. 혼란, 염려, 우유부단. 막 열심히 고민하고 생각하잖아요. 그 안에서 막 혼란스럽고 염려가 오고 시간만 쭉 길어지면서 이미 하나님 뜻이 뭔지 직감으로 알면서도 계속 이게 맞나 틀리나 우유부단. 그리고 나서 결정은 내 하고 싶은 대로. 결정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요. 저도요. 신앙 상담을 이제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삼 분? 대화 시작한 지 삼 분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알아요. 아, 이 사람은 결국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다. 지금 내 앞에서 뭔가 뭐 거룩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막 얘기하고 있지만 한 삼 분 정도 지나면 딱 파악돼요. 이 사람 결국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다. 결국 최종 결정에서는 자기 뜻대로 할 것이다. 이스라엘이 절망에 빠진 이유는 고민이 없어서가 아닙니다. 고민했어요. 그 과정에서 열심히 하지 않았기 때문도 아닙니다. 그들이 절망에 빠진 이유는요, 고민과 생각 때문이 아니라 최종 결정에서 자기들 뜻대로 행했기 때문이에요. 뭐가 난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깨달은 하나님의 뜻이 백 가지가 있는데 다섯 가지를 내가 꾸역꾸역 순종한 것과 내가 다섯 가지밖에 하나님의 뜻을 못 깨달았는데 그 다섯 가지가 기꺼이는 안 되지만 고민, 생각은 계속 나 못하겠어 못하겠어 했는데 마지막에 최종 결정에서 다섯 가지를 순종한 사람과 누가 더 거룩하게 살아갈 것 같습니까? 억지 같아도 최종 결정에서 순종한 사람이에요. 마음이 동하지 않았어도 이게 하나님 뜻이란 걸 내가 받아들였으면은 최종 결정에서 순종한 그 사람이요. 예수님이요, 십자가 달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었어요. 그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잖아요. 몇 번 기도했죠? 세 번이나 기도하셨죠. 첫 번째 기도할 때 예수님을 보면은 되게 위로가 돼요. 야, 예수님도 우리랑 비슷한 구석이 있었네. 할 수만 있으면 이거 내가 안 하게 해달라고. 두 번, 세 번 기도를 반복하시면서 어떻게 됐죠? 최종 결정에서 순종하셨죠.
기도의 목적이 이게 되어야 돼요. 최종 결정에서 순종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게 기도예요. 진짜 기도의 성숙함이 오잖아요. 그러면 이 기도가 나와요. 주님, 제가 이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뜻이 이건 것 같은데 제가 그거 순종하겠습니다. 같은 일로 기도를 반복하다가 마지막에는 예수님처럼 결론 내는 거예요. 최종 결정에서 순종하는 거.